그 다른 건 구청장 뭐 하고 다니냐고 사람들 많이 얘기하시는데, 아, 제가 칠월 일일자로 일 년이 됐고요. 올해 이월부터 선거할 때 중구를 한 백 바퀴를 걸어서 다녔는데 그 초심을 잃지 않으려고 다시 이월 달부터 걸어서 이렇게 잠바 차림으로 출근하고 있습니다. 아, 중구에 뼈를 묻겠다는 각오를 가지고 황학동도 여기 약수동처럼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겠다고 대수진을 친 각오로 황학동으로 이사를 갔고요. 아, 마찬가지로 현재 중구청이, 어, 저 을지로 사가에 있는데 우리 어르신들 구청 가기가 한번 너무 시내에 있어서 잘 가기가 힘드신 것 같아요. 보건소는 더 떨어져 있고 또 청소년 수련관은 약수동 있긴 한데, 어, 여성 프라자는 청구동에 있고 이렇게 공공시설들이 다 흩어져 있어서 요것을 저 조감도 보이는 왼쪽에 보이는 신당역에 있는 충무아트센터 자리로 구청 청사를 옮기려고 그래요. 그래서 의회하고 구민회관하고 구청하고 보건소 그리고 도서관 그리고 현재 충무아트센터 체육시설은 너무 잘 돼 있어서 체육시설은 그대로 놔두고 청사는 이렇게 주민들 우리 중구민 칠십 퍼센트가 신당역, 청구역, 약수역에 다 모여 사세요. 그래서 십 분 거리 이내에 구청을 좀 편하게 다닐 수 있도록 구청 청사를 옮기고 저 오른쪽 편에 있는 현재 구청 청사 자리로 충무아트센터를 옮겨서, 어, 저거는 적자가 일 년에 삼십육억인데 젊은 사람들이 뮤지컬 보러 많이 오는 을지로 일대는 젊은 사람들이 하루에 백만 명이 근무하거든요. 절로 가면 현재 적자를 흑자로 바꿔서 그 돈으로, 어, 약수동에 주민 편의시설도 많이 지어주고 동사무소 좁아서 난리인데 동주민센터도, 어, 주, 그 주민들이 넓게 사용할 수 있는 곳으로 이전할 수 있도록 저 충무아트센터가 시내로 가서 좀 돈을 좀 잘 벌 수 있도록 그렇게 큰 일도 하고요. 네, 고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청사를 이전하고 현재 청사 자리를 충무아트센터로 활용하고 하는 큰 일도 하지만 동네 아침에 걸어서 출근하면서, 어, 약수시장도 들려보면서 주차 문제는 잘 돼 있는지 쓰-, 쓰레기는 잘 치워졌는지 그런 것들을 다 일일이 꼼꼼히 점검해서 동장님한테 문자도 보내고 카톡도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남산타운 어르신 섬김 잔치하느라고 고생해주신 우리, 어, 줌마클럽 윤덕자 회장님 그리고 박숙주 입주자 대표자 회의 대표자의 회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삼계탕 맛있게 드셨다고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어, 젊은 그 아줌마들이 뭐 하나 했는데 이렇게 훌륭한 일도 하고 그래요. 어, 우리 줌마클럽 어, 옛날에 보니까 에어로빅도 하고 그러는데 난 춤추는 데인 줄 알았더니 이렇게 지역 봉사를 위해서 애쓰고 계신 우리 지역에 꼭 필요한 어, 지역사회 단체인 것 같습니다. 우리 구청에서도 더 관심 갖고 줌마클럽하고 할 수 있는 일을 해나가고요. 남산타운에 사시는 분들 그 어렵고 힘든 일 계시면 그 입주 대표자 회의뿐만 아니라 우리 동장님, 저기 어, 우리 그 약수동 동장님도 오셨고 우리 아파트 관리하시는 이춘배 주택과장님도 오셨으니까요. 평소에 그런 어려운 일 있으면 그 과장님들하고 동장님들한테 얘기해 주시면 함께 약수동 남산타운을 어, 약수동의 자랑 아니 우리 중구의 가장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어, 발로 뛰겠습니다. 청소년 시설이 저기 신당동하고 동안동에 하나씩 생기면요, 어, 약수동에 있는 청소년 수련관이 좀 할랑해질 거예요. 할랑해지면 하반기부터 아이들을 위한 시설도 놓고 우리 주민들을 위한 편의시설도 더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 주민센터에 이어서 어, 약수동 청소년 수련관도 우리 주민들을 위한 그런 편의시설로 확대될 수 있도록. 아, 네. <laughs> 그, 아무튼 그래서 청소년 수련관도 어, 여러분들을 위한 약수동과 다산동 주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전용 공간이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 소식도 약수동 주민에게 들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입주자 대표 회장님께서 여기 남산타운 리모델링도 차질 없이 진행되어 가고 있다고 하니까요. 어, 재건축 재개발처럼 리모델링도 여러분들이 분담금을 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스스로 결정해서 잘 판단하셔야 되는 문제니까, 제가 여기 살아보니까 주차 문제하고 어, 아파트 오래된 문제가 좀 있긴 있더라고요. 그래서 주민들 힘과 지혜를 잘 모으셔서 어, 여러분들의 소중한 이 남산타운이 여러분들의 주거 공간으로서 더 사랑받을 수 있도록 입주자 대표회의 회장님하고 함께 힘과 지혜를 잘 모아서 남산타운 잘 가꾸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어, 금요일 날 어, 그 처, 초복인데요. 초복 지나서 이번 달에 중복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많이 더울 것 같은데 우리 줌마클럽이 제공한, 그리고 입주자대표회의에서 제공한 삼계탕 맛있게 드시고 어, 올 초복, 중복, 말복 잘 이겨내서 건강하고 무탈하게 어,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구청장님께서 남산 음, 중구의 발전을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해주신 것 같아요.
예, 반갑습니다.
네, 다시 한번 박수 드립니다. 네.
뭘 청장이라고 뭐 얼굴 보기도 힘든데 뭘 좋아하세요 이렇게.